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답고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채널 안나푸르나입니다. 혹시 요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삶이 더 풍요로워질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돌보고 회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년 여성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혼자만의 시간 보내는 방법 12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자연 속 힐링 걷기입니다. 가까운 공원이나 숲길, 호숫가를 걸어보세요. 걷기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고 마음이 맑아집니다. 특히 향기로운 바디 미스트를 살짝 뿌리고 걷는다면 기분 전환 효과가 배가 됩니다. 나무 향기와 바람소리, 새소리를 들으며 걸으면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북카페 또는 도서관에서 조용한 책 읽기입니다. 좋아하는 책 한 권을 들고 북카페에 앉아보세요. 커피 한 잔과 함께하는 독서 시간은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나에게 집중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특히 감성적인 음악이 흐르는 공간에서 읽는 책은 감정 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혼자만의 브런치 타임입니다. 동네 카페에서 맛있는 브런치나 디저트를 즐겨보세요. 근사한 식사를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것만으로도 자존감이 높아지고 기분 전환이 됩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햇살을 받으며 브런치를 즐기면 마음까지 여유로워집니다. 네 번째, 유튜브 감상 또는 콘텐츠 제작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유튜브 영상을 감상하거나 직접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향수 추천이나 일상 브이로그를 촬영하면 자기 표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만의 콘텐츠를 만든다는 건 새로운 삶의 재미를 발견하는 일입니다. 다섯 번째, 홈요가와 명상입니다. 하루 30분 정도 요가나 스트레칭, 명상 시간을 가져보세요. 유튜브에서 요가 영상을 따라하거나 조용한 음악에 맞춰 호흡을 가다듬는 것만으로도 깊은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향초나 아로마 디퓨저를 활용하면 몰입도가 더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취미 클래스 참여입니다. 플로리스트, 캘리그라피, 도자기 공예, 자수 등 손으로 만드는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성취감을 높여줍니다. 요즘은 온라인 클래스도 많아서 집에서도 혼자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혼자 떠나는 소도시 여행입니다. 사람 많은 곳보다 조용한 소도시를 여행지로 선택해보세요. 당일치기 나들이나 평일 호캉스도 좋습니다. 새로운 장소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건 삶에 새로운 자극과 영감을 줍니다.
여덟 번째, 홈스파와 셀프케어입니다. 반신욕, 바디스크럽, 고급 바디 미스트 사용, home care device 등으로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악을 틀고 촛불을 켜면 하루의 피로가 말끔히 씻겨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다이어리 작성과 감정 정리입니다. 매일 저녁 짧게라도 일기를 써보세요. 감사한 일, 오늘의 기분, 내일 하고 싶은 일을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돈됩니다. 예쁜 노트와 펜으로 나만의 감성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열 번째, 음악 감상과 나만의 콘서트 시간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이어폰이나 스피커로 듣고 그 음악에 푹 빠져보세요. 특히 재즈, 클래식, 뉴에이지 음악은 중년 여성의 감성을 자극하고 정서적 안정을 줍니다. 11번째, 혼밥 요리와 테이블 세팅입니다. 오늘은 나를 위한 한 끼를 직접 차려보세요. 작은 꽃병, 예쁜 접시, 촛불로 테이블을 꾸미고 나면 식사 시간이 특별한 힐링 시간이 됩니다. 음식을 천천히 음미하며 자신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12번째, 온라인 쇼핑과 취향 소비입니다. 향수, 패션 소품, 인테리어 소품 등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천천히 고르고 구매하는 시간은 나를 위한 작은 선물이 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감성적으로 채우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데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의무가 아니라 선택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나를 돌보는 시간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중년 여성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삶의 만족도는 나를 위한 작은 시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여러분만의 힐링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안나푸르나 채널은 항상 아름다운 중년의 일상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당신만의 스타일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